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bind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포넌트와 Dataset 오브젝트를 바인딩 한다는 것은 데이터를 공유하도록 연결하는 겁니다. 바인딩된 상태에서 Dataset 오브젝트에 데이터가 추가되거나 변경되면 컴포넌트에 표시되는 데이터도 같이 변경됩니다. 반대로 컴포넌트에서 데이터를 추가, 삭제하거나 변경하면 Dataset 오브젝트의 데이터도 같이 변경됩니다. 스크립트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출력 속도가 빠르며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dataset과 그리드 컴포넌트에 바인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그리드 포맷을 유지한 데이터 binding입니다. 그리드 컴포넌트의 bind set 속성에 사원 정보를 가지고 있는 디에스이엠피를 선택합니다. 그리드 컴포넌트에 정의한 디자인 형태를 Dataset 디에스이엠피의 구조로 변경 여부를 묻는 확인창이 나오고 No를 선택하여 기존 그리드 형태를 유지하겠습니다. 그리드 body 영역에 디에스이엠피 샘플 데이터의 row가 표현됩니다. 이제 각각의 셀에 데이터가 나오도록 설정하겠습니다. 그리드를 더블 클릭하여 편집창을 오픈하고 데이터를 표현하는 body row 첫 번째 셀을 선택합니다. 테스트 속성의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하면 그리드의 bind dataset 속성에 정의한 디에스이엠피의 column 목록이 표현됩니다. column 목록에서 성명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이엠피 name을 column을 선택합니다. 아이디, Department, Position 항목도 동일하게 설정합니다. 편집창을 닫고 화면의 그리드를 보면 디에스이엠피의 데이터가 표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그리드 디자인 형태를 새로 생성하여 데이터 binding합니다. 프로젝트 익스플로러의 창에서 현재 작업 중인 폼 이엠피 화면을 찾아서 하위 내용을 확장합니다. Objects 화면에서 화면의 dataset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에스이엠피 dataset을 선택하여 그리드에 drag and drop합니다. 또한 화면 하단에 Invisible Object 창에 있는 디에스이엠피를 drag and drop하여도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확인창에서 Yes를 선택하여 dataset의 column 기준으로 그리드 디자인을 다시 생성합니다.
그리드의 header 영역에는 dataset의 column명을 기준으로 자동 생성됩니다. 그리드 편집기 창에서 head 영역의 cell test 속성값을 적절하게 변경합니다. 화면 하단의 상세 영역의 component에 binding하여 데이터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binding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binding 속성에서 binding하는 방법입니다. Edit component의 성명 데이터를 binding합니다. 상세 영역의 Edit component를 선택합니다. Properties 창에 다섯 번째 Bindable 아이콘을 선택하여 bind 속성을 변경합니다. 속성을 선택하면 값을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두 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dataset을 선택하는 항목이고 두 번째는 dataset의 column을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Value 속성 첫 번째 항목에서 디에스이엠피를 선택합니다. 두 번째 항목에 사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이엠피 name column을 지정합니다. 화면을 실행시켜보면 Edit에 성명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드에서 다른 row를 선택하면 그 row의 성명이 표현되고 값을 수정해보면 그리드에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drag and drop으로 이용한 binding입니다. Mask Edit component에 사원번호 데이터를 binding합니다. 작업 중인 화면의 Objects 항목에 디에스이엠피를 확장하면 dataset column 목록이 표현됩니다. 사원번호를 가지는 이엠피 아이디 column을 선택하여 사원번호를 표현할 Mask Edit component에 drag and drop하여 적용합니다. Mask component와 dataset column과의 binding 정보창이 오픈되며 자동 설정됩니다. OK 버튼을 선택하여 적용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component에도 각각 binding을 하여 적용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출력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B 단축키를 이용하면 각 component에 binding 되어 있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component와 dataset 오브젝트를 binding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binding을 이해하고 잘 활용하여 개발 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